무려 천억 원 가까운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배우 김태희, 가수 비 부부가 미국에도 수십억 원에 달하는 주택을 산 것으로 알려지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최근 방송된 연중 라이브의 차트를 달리는 여자에서는 스타들이 선택한 유학지가 소개됐는데요. 한국 톱스타들이 대거 모여 이른바 스타 마을이라 불리는 미국 어바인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어바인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도시입니다. 우선 차인표 신애라 부부의 자녀들이 어바인에서 유학 중인데 이곳은 캘리포니아주 내 학교에서도 상위권이라 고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. 김태희 비 부부도 어바인에 약 이십사억 원의 타운하우스를 샀는데 주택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 한 관계자는 김태희의 미국 무대 진출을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어 비의 미국 활동과 김태희의 할리우드 진출을 대비해 가족 거주지를 마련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그러나 자녀 교육 문제가 아니겠냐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. 한 연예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투자 목적도 있고 거주 목적인 이들도 있지만 스타들의 경우 아무래도 자녀 교육 문제가 가장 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비는 지난해 강남역 도보 이 분 거리의 빌딩을 구백이십억 원에 매입해 화제를 모았고 이 건물은 한국 연예인 소유 빌딩 중 가장 비싸다고 합니다. 김태희도 뛰어난 재테크 실력을 발휘해 건물들의 엄청난 시세 차익을 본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김태희, 비 부부의 부동산 재테크. 여러분들은 해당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